안녕하세요. MPS student. 잘 지내는지 궁금해요. 안녕. 어, မင်္ဂလာပါ MPS student. 오늘은 그 Spiritual Power Note 강의를 할게요. 지금 이제 계속 어떻게 Spiritual Power Note를 기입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 함께 지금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강의를 다 듣고 나면 여러분들이 Spiritual Power Note를 받게 될게요. Daily note를 받게 되면 여러분 매일매일 이제 기록을 해서 이제 일주일치를 제출해야 돼요. 이제 그 제출하는 방법은 그냥 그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다니엘 피시 선생님한테. 지금은 이제 기록하는 건 아니고, 지금은 이제 Spiritual Power Note, 바라크 이제 note죠. Spiritual Power는 바라크를 주는 파워니까 바라크 파워인데, 이걸 어떻게 매일 기록하고 여기에 대한 강의를 하는 거니까 잘 들으세요. 첫 번째 우리가 배웠던 게 뭐예요? 스텝이 자기 선포한다 그랬죠. 그죠? I am a Barak. I have Barak and Tov. Tov and Barak. 이렇게 자기 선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자, 자 이렇게 적어볼게요. 사람이야. 우리가, 우리, 이게 우리예요. 우리. 우리가 외치는 거예요. 나는 I am a Barak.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이렇게. 나는 바라크다. 나는 I have Tov and Barak. 나는 바라크와 바라크와 토브를 가졌다. 이렇게 선포를 하잖아요. 선포를 하게 되면 우리가 귀로 내 영혼이 들어요, 사실은. 그리고 내 뇌도 듣고. 그래서 뭐예요? 내 모든 삶의 방향을 그쪽으로 이제 관점을 또 생각을 이렇게 바꿔줘요. 그렇게 될 때 온 우주도, 그리고 이 우주를 통치하시는 예수님도 이 외칠 때, 그래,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야. 내가 너를 바라크로 만들었어. 그래서 예수님도 여기에 뭐요? 바라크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며 또 뭐 하는 거예요? 이 우주를 하나님의 바라크와 우리의 바라크가 일치되도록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섭리해 나가셔요. 하나님이 이 우주를 통치해 나가신다고요. 우주를 통치해 나가시고 또 섭리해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꾸 우울하고 슬퍼질 때 나는 바라크야. 하나님 나를 통하여 온 세상이 아름다워지도록, 온 세상이 바라크가 흘러가도록 저를 축복하여 주십시오라고 자기를 선포를 해야 돼요. 이 선포는 그 자기 선포가 아니라 하나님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말씀에 입각한 자기 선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여러분 뭐였죠? 빅피처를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것들을 적으라고 돼 있죠. 응?
예를 들어서 두 번째 스텝이 뭐였죠? 여러분이 big picture와 필요한 것들을 적는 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big picture가 있어요. Big picture. Big picture는 두 가지라 그랬죠. 하나님의 dream 또는 하나님의 비전, 그리고 my vision, 나의 dream, 나의 꿈이 일치되는 것을 찾아가는 걸 뭐라 그런다 그랬죠? Big picture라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big picture를 쓰는 거예요. 나는 뭘 뭘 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쭉쭉 쓰면. 근데 이게 쓸 때 여러분이 나의 비전과 하나님의 비전이 일치되는 게 big picture, picture니까 여러분 이거 쓸 때 뭘 해야 되냐면 첫째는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해. 첫째 뭐 해야 된다고? 기도를 하면서 적어야 되는 거예요. Pray를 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기도, 왜 기도를 하면서 적죠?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당신의 바라크는 무엇입니까? 비전은 무엇입니까?를 기도하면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시나 그랬죠? 우리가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키신다 그랬죠. 우리의 생각과 thinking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뭐예요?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신다는 거죠. 인도하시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big picture를 쓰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끊임없이 뭐예요? Big picture를 생각할 때 첫째는 뭐 한다 했죠? 기도하면서 적어라. 두 번째는 big picture를 쓸 때 첫 번째는 prayer, 기도해야 되고 두 번째는 탤런트를 생각해야 돼요. 탤런트. 탤런트는 뭐냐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한테 바라크를 주시기 위해서 뭘 주신다 그랬죠? 은사를 주시거든요. 은사. 은사, 탤런트를 주신다. 바라크를, 바라크를 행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탤런트를 줘요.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너무너무 요리를 잘해. 그럼 이 사람은 이 요리를 통해서 바라크를 해야 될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비전을 갖고 있고 나도 그 비전을 가져야 되는데 내가 옆집 애가 보니까 너무 공을 잘 차, 축구를 잘해. 그러니까 아, 나도 쟤처럼 멋있게 공을 차볼까? 근데 이, 이 사람은 탤런트가 공을 차는 게 아니에요. 축구가 아니에요. 근데 얘가 음식 안 만들고 매일 공을 차면 바라크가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바라크 안 일어나요. 그 사람은 공을 못 차는데 뭘 바라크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그 사람 따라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가 세상을 바라크, 축복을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뭘 주시냐면 탤런트를 줘요. 탤런트를. 재능을 주신다고, 재능을. 그러니까 두 가지를, big picture를 생각할 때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첫째는 뭐지?
기도. 기도에서 하나님 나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려고 하십니까? 그걸 내가 쓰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해요. 두 번째는 뭐예요? 내 탤런트는 무엇입니까? 를 생각하면서 뭘 기록해야 되지? Big picture를 기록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무작정 막 나는 돈 많이 벌고 싶어. 천억 벌게 해주세요. 이거 big picture 아니에요. 착각하지 말아요. 그건 욕심이지, 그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 예를 들어서 뭐 아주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부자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돈을 벌어서 내가 어떤 바라크를 하게 되고 그 돈을 통하여 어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갈지를 생각하는 하나님의 dream이 들어와야 돼요. 첫째. 그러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는 내가 돈을 벌려면은 내가 뭘 해서 돈을 벌어야 될까를 생각하려면은 뭘 생각해야 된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탤런트가 뭔지를 생각하면서 big picture를 적어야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여러분 놓치면 안 돼요. 사람들이 막 실패해요. 그냥 big picture를 서라 이러면은 난 부자가 될래요. 천억 주세요. 백억 주세요. 난 막 엄청 부자가 될래요. 그럼 그건 big picture가 안 돼요. Big picture는 이 두 가지 단계를 거쳐야 돼요. 하나는 뭐지? 플레이어. 하나는 뭐요? My talent. 세 번째 단계가 사실은 있어요. 세 번째 단계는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 내 big picture를 이루어 가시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이 하나님이 이들이 big picture를 위해서 일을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를 보는 세 단계를 거쳐서 big picture는 완성이 돼요. 반복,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big picture 적어라 그러면 막, 나 우리 집은 막 내가 집이 열 채 있으면 좋겠어요. 이래 적으면 안 돼. 그건 여러분 뭐니? 그 아까 얘기했던 선악과의 눈이지. Good and evil eyes지. 그건 spiritual eyes가 아니에요. 하려면 세 가지를 가져야 돼. 기독교인은요. 첫째는 하나님의 비전이 내 안에 들어와야 돼. 열 채 가져서 어떻게 하려고요? 열 채 가져서 누구를 축복할 건데, 열 채를 가지면 즉 제가 아홉 채는 가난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그들에게 저렴하게 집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어. 이런 하나님의 비전이 들어와야 되고, 두 번째는 내가 집을 열 채 가지려면 뭐예요? 그 집을 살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나의 탤런트가 뭔지를 생각해야 되는 거고, 세 번째는 내가 그런 기도와 플레이 탤런트 가운데 이 big picture를 그렸을 때 하나님 내 꿈을 위해서 일하시는 뭐예요? 하나님의 일들이 내 속에 보여져야 big picture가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big picture는 늘 바뀌어질까요? 안 바뀌어질까요? 바뀌어져요. 왜? 하나님이 이 big picture를 데리고 일을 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늘 big picture는 우리가 바뀌어진다는 생각을 가지셔야 돼. 알겠죠? 오늘은 세 번째 단계인데, 세 번째 단계는 write down the step-by-step plan on Tov Barak in my life. 이게 뭐냐면 단계 단계를 여러분이 세야 된다는 뜻이에요. 큰 꿈이 있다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자, 이게 이제 제가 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플랜이에요. 플랜. Plan. My life. 그래서 my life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음. My life Tov and Barak plan이에요. 플랜. 여기 보면 스텝 원이 있고 스텝 투가 있고 스텝 쓰리가 있고 스텝 포가 있고 파이브가 있고 식스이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내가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 big picture를 big picture를 만드는데 몇 년이 걸릴까를 생각하면 몇 년 잡았죠? 여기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삼십칠 년이니까 거의 몇 년을 잡았어요? 십칠 년을 잡았어요. 십칠 년을. 십칠 년. seventeen years를 내가 다 봤죠. 그러니까 십칠 년간을 그려보는 거예요. 이 연도수는, 이 years는 여러분 바뀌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각자가. 어? 너무 이게 길면 여러분은 뭐예요? 오 년으로 잡아도 돼요. 오 년으로. 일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렇게 잡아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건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보통, 보통 big picture는 사실은 ten years로 잡는 게 좋아요. 십 년 주기로. 보통 ten years로 잡는 게 되게 좋아요. 그러면 자, 아짱빡이 갖고 있는 그 뭐죠? 그 big picture예요. Big picture. 아빠장빡은 열 개의 나라, ten countries에 열 개 국가에 열 개의 바라크 커뮤니티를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 공동체를 만드는 게 내 꿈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어? 경제, 신앙을 중심으로 경제, 가정, 그 다음에 직장, 그죠? 교회, 그 다음에 학교, 교육, 이런 것들을 하나로 만드는 건강한 그 뭐죠? 복음을 전하는 바라크 커뮤니티를, 자기만 부자 되는 게 아니고 자기 민족과 열방과 이웃에게 바라크를 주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장빡이 이렇게 여기 돼 있죠. 미얀마의 엠피에스를 통하여 바라크 공동체를 만들겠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에 돼 있어요. 미얀마의 엠피에스를 통해 하겠다. 그래서 뭐냐면 이 바라크 공동체를 위한 education 프로그램도 갖고 싶고, 그 다음에 뭐예요? 그 스타트업 센터를 갖고 싶다. 그러니까 비즈니스 센터를 비즈니스 센터를 이천이십 년까지 아짱박은 박 목사는 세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그 나의 그 big picture 중에 첫 번째 big picture는 뭐냐면 이천이십이 년까지 여러분을 통하여 미얀마 양곤에다가 music 비즈니스 센터를 세우는 거예요. 그런 꿈을 갖고 있어요. 이게 일 단계, 일 단계. 두 번째는 뭐냐면 중앙아시아나 아프리카에. 아, 갑자기 아프리카가 들어온 이유는 이번 주에 아프리카 선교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카톡으로, 그러니까 전화를 했어요. 이메일을 주고. 근데 이 아프리카 선교사님이 지금 아프리카에 있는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근데 그 더 많은 하나님의 바라크를 이 선교사님이 주고 싶어 하신데, 여자 선교사님이신데 주고 싶어 하는데 저한테 자꾸 이메일을 보내고 이렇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이 저희 생각은, 아유, 제가 아프리카 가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너무 멀어갖고. 근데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님을 통하여 아프리카의 바라크 커뮤니티를 만들기를 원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아까 제가 big picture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했죠? 세 가지 얘기했죠. 첫째는 prayer. 두 번째는 뭐예요? 탤런트. 세 번째가 뭐랬어요? God's work. 하나님이 일하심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이 선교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응? 그래서 뭐예요? 아프리카의 바라크 공동체가 세워지는 게 맞을까? 이 단계는 바라크가 아닐까? 바라크 공동체가 아닐까? 그 다음은 어느 나라인지 몰라. 여기 보면 제가 그냥 적었어요. 두 개의 아시아 국가, 또, 또 두 개의 아시아 국가. 제가 아시아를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이거, 이 아프리카가 여기 제가 오, 오 단계 있었잖아요. 원래 아프리카. 근데 지금 아프리카가 어디로 올지 몰라요? 이 단계로 올지 몰라요. 예, 센트럴 아시아가 삼 단계로 갈지도 몰라요. 이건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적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마지막에 뭐요? 내가 남미에도 사우스 아메리카에도 한번 해보자. 이런 꿈을 그냥 이렇게 적어보는 거예요. Tov 일, Tov 이. 이렇게 적는 이유는 뭐예요? 이 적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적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께서 그 뭐죠? Big picture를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가 알 수 있기 위해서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적는 거예요. 안 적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몰라요. 적고, 아, 하나님께서 내가 첫 번째 뭐 한다 그랬죠? Prayer, 기도를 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탤런트를 주셔야 돼요. 나에게도 탤런트를 주셔야 되지만, 이런 일을 같이 할 사람들에게도 하나님 뭘 주셔야 돼요? 탤런트를 줘야 돼요. 탤런트를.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바라크 공동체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떤 한국에 있는 사장님이 저에게 이렇게 물질로 바라크를 하고 있어요. 아, 목사님이 그런 일을 하신다는데 제가 돕겠습니다. 해서 저에게 그 이렇게 그 뭐죠? 바라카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는 물질을 저한테 도와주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사업을 잘할 수 있는 뭘 줘야 되는 거예요? 탤런트를 줘야 돼요. 탤런트를. 저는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선교지에 이렇게 미얀마라든지 또 여러 나라에 가서 바라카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그런 무슨 탤런트가 있어야 돼요. 저한테는. 사람들에게 동기부여하고 같이 일을 하고 그렇게 세워나가는 그런 탤런트를 하나님이 다 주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의 big picture 안에는 내가 들어가 있고, 그죠? 저의 big picture 안에는 누가 들어가 있어요? 이, 이 사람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안 할까요? 기도하죠. 그분의 사업이. 지금 제가 지난주에 통화해 보니까 자기가 회사를 네 개 만들었대요. 한 개에서 시작했는데. 근데 내가 도대체 네 개를 회사를 어떻게 만들었지 궁금해요. 나중에 만나게 되겠지만 저한테 카톡이 왔어요. 목사님, 제가 요즘 회사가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그래서 아, 회사를 벌써 네 개나 만들었나 이런 생각을 제가 가졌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뭘 주는 거예요? 바라크를 주는 거고, 이 바라크를 나한테 주는 거고, 난 또 이렇게 미얀마 여러분 엠피에스도 바라크를 주는 거고, 또 MPS 학생들은 저한테 뭘 주는 거예요? 바라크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제가 그렇게 수업을 같이 하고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거 보면 저는 너무 행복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한테 축복을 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죠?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를 축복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저를 바락하고 또 저는 여러분을 바락하고 또 여기 사업을 하시는 분은 저를 바락하고, 그래서 우리는 같이 바락을 통하여 토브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The Kingdom of God, Tov Kingdom을 만들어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연도별로 이렇게 쭉 적어야 되는 거예요. 적어야 되고, 그리고 이 연도별로 이렇게 적었던 여러분의 작은 바라크 플랜이 big picture를 향하고 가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시는지를 날마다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된다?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할 때 중요한 거 두 가지를 얘기할게요. 첫째는 뭐냐면 이렇게 스텝 일, 스텝 이, 스텝 삼 이렇게 가더라도 끊임없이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은 뭐지? 영적인 음식, 식스 spiritual food는 끊임없이 먹어야 돼. 그죠? 이걸 먹는 일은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그죠? 응? 두 번째는 big picture를 통하여, big picture를 향하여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하심과 동행할 텐데 하면서도 여러분은 일 단계에 있든지 이 단계에 있든지 삼 단계에 있든지 사 단계에 있든지 오 단계에 있든지 육 단계에 있든지 아니면 big picture를 완성한 단계에 있든지 간에 여러분 누구를 즐거워해야 돼요? 여러분 누구를 즐거워해야 되냐면 여러분이 끊임없이 여러분이 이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뭐냐면, 여러분 누구를 즐거워해야 되냐면, 응? Spiritual food를 먹어야 된다 그랬죠? 끊임없이. 그죠? 첫 번째. 두 번째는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은 enjoy 해야 되는 거야. 뭐 누구를 enjoy 해야 되죠? Enjoy God. 하나님을 뭐 해야 돼? 늘 즐거워해야 돼요. 이, 여러분은 이 일을 왜 해야 돼요? 하나님을 즐거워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나를 바락해 주시구나 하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뭐냐면 enjoy your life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즐거워해야 돼요. 그러니까 big picture를 이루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지금 MPS 학교를 다니잖아요. 학교를 다니면 여러분 스텝 일에 있는 거예요. 나는 학교에서 열심히 바이올린을 배워야 되겠다. 뭐 첼로를 배워야 되겠다. 트럼펫을 배워야 되겠다. 여러분 다 스텝 일에 있는 거죠. 여러분들 big picture가 어떻게 될지는 나는 몰라요. 하나님만 아시지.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big picture를 향하여 여러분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이루어 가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럴 때 여러분은 MPS 학생으로 다니면서도 여러분은 누구를 즐거워해야 돼요? 예수를, 하나님을 enjoy God 해야 되고, 학교 다니는 것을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돼? Enjoy your life. 여러분 즐거워해야 돼. 이 두 가지를 놓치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목적 지향적이 되면 안 돼. 하나님과의 날마다의 교제, 하, 하나님과의 날마다의 사귐, associate with God, live with God, enjoy God, enjoy your life. 여러분의 인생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지는 것이 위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스텝 일, 스텝 이, 스텝 삼, 스텝 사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big picture와 이게 small, 이게 small picture인데, small picture Barak plan인데 이것이 이루 small picture와 이게 small picture, small picture와 작은 여러분들 이게 모아져서 big picture가 되잖아요. Big picture가 되는데 이것이 끊임없이 이루어져 갈 때 여러분이 두 가지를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첫째가 뭐지? Enjoy God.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 또 하나가 뭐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이렇게 계속 해야 돼요. 그 밑바닥이 뭐죠? 영적인 여섯 가지 spiritual food를, Barak food를 끊임없이 먹으면서 이 일들을 이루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음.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뭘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은 여기 보면 practice. 잘 나왔네. 응? Practice. Write down your big picture and steps. 여러분이 적어야 돼. 응? 적어서 여러분들은 누구한테 제출해야 되죠? 다니엘 피시 선생님한테 제출해야 돼요. 이거 적을 때 첫 번째 뭘 하라 그랬죠? 여러분은 prayer.
기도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여러분에게 생각을 주고 꿈을 주시는 것을 적어야 돼. 두 번째는 여러분이 나의 탤런트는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된다 그랬죠. 세 번째는 뭘 해야 된다 그랬죠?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가? 이 작은 small picture를 통하여 big picture로 가도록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확인하는 거예요. 확인. 그래서 여러분들은 원래 이렇게 적었다고 해서 내년에 똑같은 거 아니죠? 내년에 되면 뭐죠? 다시 새롭게 적고 또 적고. 여러분에게 네, 네 번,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번 spiritual note가 가는데 이게 늘 앞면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일 년에 네 번 이걸 다시 바꿔보는 거예요. 바꿔서 뭐야? 적어보고 또 바꿔서 적어보고 그리고 여러분의 필요들을 필요들과 이 꿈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돼요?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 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만들어 가시는 것을 날마다 날마다 확인하는 일이 필요하다. 그것이 Spiritual Power Note의 그 세 번째 적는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이제 잘 들어주셔서 고맙고, 여러분들 이 그 Spiritual Power Note를 적는 법을 잘 배워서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영적 파워가, spiritual power가 강해져서 여러분 이웃과 민족과 열방과 전 세계를 바락하는 우리 MPS student 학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외칠까요? Who are you? I am a Barak. Who are you? I am a M P S student. I am a Christian. What do you have? I have Tov and Barak. 이렇게 여러분 외치시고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늘 임하기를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쭈쭈바. 다음에 또 봐요. See you again.